자, 우리 피엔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피엔티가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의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결과적으로 요 앞에 있는 전저점마저도 지금 이탈을 해버리는 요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쵸? 자, 우선은 이제 좀 우리가 약간 좀 받아들여야 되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우선 전저점이 이탈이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우리가 봐야 되겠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전저점보다 더 앞쪽에 있었던 요 전저점 라인을 이제 또 이제 테스트하려고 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우선은 여기 있는 전저점 라인을 지금 이탈을 했으니까 그 다음 라인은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있을 수 있다? 대략 한 여기 이만 구천팔백 원 정도의 라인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먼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최강주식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이 피엔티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당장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 자, 이제 미 아이알에이 보조금이 조기 폐지가 된다라는 이런 얘기들과 함께 피엔티 전저점 이탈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뭐 어제같이 하락 나왔을 때 이거 그냥 막 따라, 따라 들어가는 이런 매매 하지 말고 좀 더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그대로 전저점 이탈 나왔고요. 그럼 앞으로 피엔티의 주가가 어떻게 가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피엔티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제가 아까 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이거잖아요. 지금 미국이 아이알에이 이제 보조금을 이제 폐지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전부터 계속 폐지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왔었지만 요거를 이천이십팔 년으로 빨리 앞당겨서 조기 폐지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여러분들 예전부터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제조업을 다시 부흥을 시켜야 되고, 제조업을 부흥을 시키기 위해서 이제 다른 나라, 다른 기업에서 이제 이런 공장들을 미국에다가 다 지어놓길 원하는 게 바로 지금 미국입니다. 그쵸? 이렇게 해야지만 미국 내에서 여러분들 생산 공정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수직 계열화가 되면서 미국 내에서의 제조업 파워가 굉장히 세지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쵸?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 테슬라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회사들이 사실상 여러분들 배터리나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공급을 받으려면, 물론 지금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중국 배터리를 조금씩 조금씩 사용한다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바로 옆에 이렇게 배터리 공장들이 딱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으면은 이 안에서 수직 계열화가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그 뭐야 미국 내에 있는 뭐 지엠이나 포드 같은 이런 완성차 업체들도 확실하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아이알에이 세액공제를 여러분들 오히려 지금 당장에는 조금 좀 이렇게 완화를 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이거를 강경하게 밀어붙여서 폐지를 시킨다? 이거는 오히려 미국 내 여러분들 공장들이 떠나가길 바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이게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식으로 또 해석을 해봐야 되냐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 인건비가 평균적으로 이 점 오 배가 더 비싸고요. 땅값은 세 배에서 두 배 정도가 더 비쌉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이 여기에 가서 공장을 지으면 그냥 손해가 나요.
근데 이거를 이제 손해가 나니까 메꿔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에이엠피씨 세제 혜택이라고 해서 공장을 가동을 시키면 이거에 따라서 여러분들 보조금을 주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 보조금을 안 준다 그러면 우리나라 이 기업들은요, 미국에서 더 이상 공장 안 짓고 미국에는 공장 당연히 옮깁니다. 왜? 공장을 가동시키면 가동시킬수록 이게 손해인데 미쳤다고 여기서 이거를 가동을 시키냐고요. 그러면 이 가동을 안 시키고 더 이상 공장을 늘리지 않는다라는 거는 이 공장을 다른 나라로 이전을 시킨다라든지 아니면 이제 더 이상 공장을 늘리지 않겠다라고 그냥 하고 다른 나라에 늘리면 돼요. 그러면 미국은 야 너네 뭐하냐, 관세 맞을래? 이래봤자 어차피 우리가 동남아 지역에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공장 지으면은 인건비가 삼분의 일이고 땅값이 여러분들 뭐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막 이런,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나라에다가 여러분들 우리가 공장 지어서 공장 가동시키면 낮은 인건비와 낮은 땅값으로 인해서 원가율이 줄어드니까 미국, 미국에서 백날 관세 때려봐야 우리가 어, 보는 이득이 더 커요. 그러면 이런 기업들이 당연히 다른 나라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거기에 또다시 피엔티가 장비 뭐 넣어줘야 돼, 넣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모두 다 따져봤을 때 우리나라의 이제 이런 기업들의 공장이 또 미국에서 만약에 빠져나오게 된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일자리가 없어지고요. 미국의 여러분들 실업률은 올라갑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천이십팔 년도에 이제 또다시 어, 미국의 대선이 열리게 될 건데, 자, 이천이십팔 년도에 이거를 폐지를 시켜서 미국의 실업률을 증가를 시킨다? 과연 공화당이 이제 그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안 되죠. 민주당이 이깁니다. 그러면 공화당 같은 경우는 이제 또다시 집권을 하지 못하게 되고 민주당이 휘둘리는 이런 어, 정당이 돼버릴 건데, 그거 여러분들 당연히 지금 그 미국 같은 경우는 특히나 트럼프 같은 경우가 이런 그림을 원하겠느냐라고 한다면 저는 절대 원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지금 미국 내에 있는 여러분들 다수의 상원, 하원 의원들도요, 이거 절대 통과 안 시킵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러면 이 아이알에이가 조기 폐지가 된다라는 거에 대한 우려감으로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긴 하지만 분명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거는 어느 정도 흐지부지 되는 이런 얘기들이 저는 반드시 나올 거라고 봐요. 반드시 나오게 될 수밖에 없고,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 어찌됐든 지금 아이알에이 조기 폐지 때문에 여러분들 우려감으로 주가가 빠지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주가가 빠졌던 만큼 그대로 회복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순식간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겠죠. 그리고 아이알에이의 조기 폐지가 없어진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미국 내에서 여러분들 이차전지 업황이 더 좋아지는 거고, 그렇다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피엔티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실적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개선이 되면서 순간적으로 이제 그 장비에 대한 수주가 쫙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 모멘텀 한번 딱 받으면 이제 어, 피엔티라는 회사 어떻게 된다? 이전에 주가가 올라갔던 패턴을 보면 한 번 올라갈 때 그냥 올리는 게 피엔티예요. 거의 요번에도 주가가 올라왔을 때 또 올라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올려버린 이런 모습이 분명히 나옵니다. 다만 시간은 걸릴 겁니다. 왜냐하면 하원 의원들, 상원 의원들 이런 지금 회의를 거쳐서 여기에서 통과가 되네만에 대한 이런 결과가 나오려면은 적어도 한 달에서 두 달, 어 진짜 길게는 세 달, 네 달까지도 걸려요. 하지만 이 시간이 지났을 때 여러분들 요 주가의 하락을 모두 다 회복해서 또 올라간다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만약에 내가 지금 이걸 신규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되게 매력적이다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다 고점에 매수해갖고 물려 계신 분들이라는 걸 저는 알아요. 그런 그런 분들께서는 우리가 뭐 해야 하면 돼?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시간 좀 더 투자해서 나중에 수익 볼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다. 기다려야지. 안 기다릴 겁니까? 그러면 제가 이거를 지금 너무 흥분해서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피엔티라는 종목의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 그리고 전저점이 이탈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지라인 테스트하는 거 이만 구천팔백 원 수준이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우리는 그러면 지금 조금 더 시간을 어, 두고 지금 당장에 관망을 하고 있다가 이 다음에 저점 잡히면 뭐하죠? 여러분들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로 이 종목을 저점 매수를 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제대로 대응을 해보자 이 소리입니다. 그러면 피엔티라는 회사 이 다음에 저점이 잡힌다라고 하면 요 저점을 내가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하면 되는 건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제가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피엔티의 분석 자료 만들어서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면 이 피엔티라는 회사의 분석 자료는 여러분들 어떠한 내용들이 적혀져 있는가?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면 되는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그러니까 내가 피엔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 이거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피엔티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정말 확실히 나는 그래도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계시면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피엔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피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이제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피엔티 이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피엔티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최근에 이렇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큽니다. 여러 이슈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는 시장의 흐름도 같이 분석을 해볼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이끌어갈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에 확실하게 돌파가 되고 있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 지금 여기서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다는 거는 그대로 이제 매수세와 매도세의 이런 충돌이 너무나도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은 당연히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면서 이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도 제대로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는 게 되게 좀 어렵기 때문에 요즘 시장에 되게 어려움을 많이들 느끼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으면서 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오월 이십일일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요 그린생명과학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여러분들께 다 메시지를 공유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그린생명과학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 또 이렇게 하루 만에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거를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어, 시청자분들을 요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려서 자, 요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좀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딱 받아가셔서 요거를 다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와요. 자, 보시면 이렇게 이철규님께서 또 열두 시 이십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렇게 이철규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실제 텔레그램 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자, 여기 전화번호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꾸준하게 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